자, 그러니까 이 공소사 첫 출발이 뭐냐면은 이재용이가 이건희 회장 쓰러지면서 그때부터 이제 자기가 경영권 승계를 해야 되니까 그게 2014년 4월이에요.
네. 네.
이제 이건희 부회장 쓰러진 게. 그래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이 어쨌거나 이 재벌의 친화적이니까 그분이 집권하고 있을 때 자기 빨리 이 경영권 승계를 해야 된다 하고 이제 공소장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은 박근혜 대통령이 2013년도 들어와가지고 제일 먼저 하는 게 경제정책을 하나 폅니다. 그 경제정책은 대한민국을 위해서 굉장히 필요한 경제정책이에요. 근데 특검 주장은 박근혜 대통령이 최초 이 경제정책이 이재용 승계작업을 겨냥한 것이다. 아니 2013년도에는 이건희 회장 쓰러지지도 않았을 때예요. 이재용 회장 지금 살아있을 때 박근혜 정부에서 대한민국 경제를 위해서 편 경제정책을 박영수 특검 주장 그거예요. 박근혜 대통령이 이건희 회장이 1년 후에 쓰러질 줄 알고 이런 정책을 폈다는 그게 공소장입니다. 그게
그건 완전히 좀, 예, 소설도 그렇게는 못 쓰죠.
소설. 예.
그건 완전히, 정말 참 심하네요. 자, 이거 지금 하나하나 지금 앞으로 밝게 된, 저도 이제 책을 더 보고 앞으로 더 질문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크게 봐서 결론은, 자, 윤석열 특검은 아니고 박영수 특검인데, 내용은 윤석열이가 거의 다, 화도국 업체가 거의 다 일을 하고, 그 박영수는 그냥 그 뭐, 얼굴 마담처럼 이런, 예,
네. 화도업체 사장으로서 <laughs> 딱 한 번, 그것도 딱 한 번. 이재용 2심 농고 때, 결심 구형할 때, 그때 한 번 법정에 나타난 거.
예. 자, 그럼 박근혜, 이재용 이런데 이명박 때는 클라라김님. 자, 이명박 대통령에 대해서는 이 윤석열이가 구속된 데 어떤 역할을 했습니까?
사실 제가 이제 박근혜 대통령 사건의 현장을 보고 다 했는데, 이명박 대통령 사건은 제가 이제 구속영장, 그 다음에 공소장, 1심 판결문만 제가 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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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명박 대통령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긴 뭐한데 딱 요거 하나를 말씀드리죠.
앞으로 좀, 네, 네,
자, 이 핵심 딱 그거예요. 다스가 누구 거냐예요. 이명박 대통령 사건 핵심은 다스가 누구 거냐.
네,
그러려면 다스가 누구 거냐는 걸 알려면 다스의 최초 설립자금, 이 설립자금을 검찰이 규명을 해야 됩니다.
네,
아, 최초 설립자금을 이명박 대통령 돈이다. 그래서 다스는 이명박 대통령 돈이 맞다. 이렇게 가야 됩니다.
네,
입증 책임은 검찰한테 있습니다.
네,
검찰이 그걸 입증을 못했어요. 그거를 1심 판결문에 그래 나와 있거든요.
네, 네,
아, 다스의 최초 자금, 설립자금, 이거 누구 돈인지 검찰도 입증 못했다. 그리고 이명박 대통령 쪽도 이 돈이 내 돈이 아니라는 걸 입증 못했다.
입증, 그러면 당연히 검찰이 입증을 못했으니까 무죄라고 선고를 해야죠.
그렇지.
그런데 1심 재판장은 그런데 그 이후에 다스의 돈의 움직임을 보니까 이명박 대통령하고 긴밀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명박 대통령 것으로 봐도 된다. 이게 1심 판결문입니다.
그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그죠?
입증 책임은 검찰한테 있습니다.
검찰에 있지.
범죄 혐의 입증 책임은 자기네들 계좌 추적권이 있죠.
그렇죠.
CCTV 그부터 시작해가 뭐 통신 감청 뭐 처음 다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자기네들이 해야죠. 입증 책임 없으면 그 무죄를 해야죠.
당연히 뭐 그거는 아주 기본적인 이야기인데. 자, 그러면 거기에
그럼 그 사건의 총대빵, 총검사 지휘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네, 네,
자, 이명박 전직 대통령, 자, 구속해야 됩니까? 맙니다. 말아야 됩니까? 하는 결정권을 누가 집니까?
네.
지검장 아닙니까? 서울지검장.
서울지검 중앙지검장,
지금 지검장. 그때 서울중앙지검장 누굽니까?
서울중앙지검장 윤석열이 그 형사상으로, 형사적인 소추를 한 것은 책임자다.
윤석열. 오케이 하니까. 예. 책임자로 봐야죠. 예, 예. 예. MB 구속.
그럼 자, MB 처음에 구속된 것도 윤석열이가 그러면 인지해가 잡아들인 겁니까?
예. 아니, 수사는 밑에 검사들이 하지만은 그래도 전직 대통령을 구속하고 이런 정도의 그게 되려면은 서울중앙지검장 결심 받아야 되고 검찰총장 결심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아니, 네. 처음에 그러니까 이제
수사는 전부 다 윤석열 그 팀들이 했다니까요.
고소하고 이런 거는 처음에 고발을 했을 거예요.
과거, 예, 과거에 고소하고 뭐 김경준 사건하고 막 엮어져 있고 막 했지만은 수사를 착수하고 나선 거는 바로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 시절에 했습니다.
네. 서울중앙지검장 시절에.
시절에. 그러면서 구속을 하고 영장 청구하고, 예.
그래서 예, 여호수 할머니 감사합니다. 근데 그 윤석열이 이명박 대통령 구속에 대해서도 책임을 면할 길이 없다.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 그 저기 뭡니까?
네.
땅, 그 내곡동 사저 문제.
네.
그 특검을 누가 했습니까? 윤석열이가 하지 않았습니까? 아무 문제가 없다고 해준 사람 아닙니까? 윤석열 특검 검사로서.
네. 네.
그러다가 서울중앙지검장 하면서는 이명박 대통령 옛날 있던 그 고소장 뭐 이런 것들 쫙 엮어가지고 구속영장을 청구해버리거든요.
네.
전직 대통령 두 사람의 구속영장 청구 총괄 지휘자 그 윤석열입니다.
네. 자, 그러면